한국 남자는 일본 여자와 결혼하면 로또 맞은 거라고요? 일본에서 결혼하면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그리고 한국과 비교하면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지금부터 일본과 한국의 결혼 비용을 항목별로 비교해보고 남녀의 인식 차이와 그 배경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결혼식과 피로연 비용입니다. 일본에서 결혼식장 대여료는 평균 359만 엔, 한화로 약 3,900만 원입니다. 하객은 평균 74명 정도 초대하며 1인당 식사 비용은 약 5만 1,000엔, 한화로 약 55만 원입니다. 결혼식 비용은 남녀가 50대 50으로 나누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본 남성의 70%는 결혼 비용을 부부가 공동 부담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여성들 역시 비슷한 의견을 보이고 있죠. 일본 여성들은 왜 결혼 비용을 반반씩 부담하는 걸 당연하게 여길까요? 그 배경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일본 사회에서는 결혼을 두 사람이 함께 만드는 파트너십으로 봅니다. 결혼은 한 사람이 책임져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시작하는 새로운 출발점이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혼 비용을 함께 부담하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여기는 겁니다. 둘째, 일본은 경제적 자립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회입니다. 많은 일본 여성들은 결혼 후에도 직장을 그만두지 않고 일을 계속합니다. 직장 내에서 경제적 독립을 유지하기 때문에 결혼 비용을 공동 부담하는 데에도 거부감이 적습니다. 이는 과거와 달리 여성들이 자신의 커리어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현대적 사고방식과 맞물려 있습니다. 셋째, 일본은 한국과 달리 결혼 준비 과정에서 부모의 개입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부모의 재정적 지원을 기대하기보다는 부부가 스스로 계획하고 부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때문에 결혼 비용은 자연스럽게 두 사람이 나누어 내는 구조가 자리 잡게 된 것이죠. 반면 한국에서는 전통적으로 남성이 신혼집을 마련하고 여성이 혼수나 예단을 준비하는 구조가 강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이러한 경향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5년 조사에 따르면 결혼 비용을 남녀가 5050으로 분담하는 커플이 전체의 35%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5년 전과 비교해 약 10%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한국에서 결혼식 평균 비용은 약 3천만 원입니다. 하객 수는 200명 정도로 일본보다 2배 이상 많지만 1인당 식사 비용은 5만 원으로 일본보다 저렴합니다. 하지만 하객 수가 많기 때문에 전체 식사 비용은 일본과 비슷하거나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결혼식장 대여료는 평균 1,500만 원에서 2,500만 원 정도로 일본과 비교해 약 30%가량 저렴한 편입니다. 이제 신혼집 마련 비용을 살펴봅시다. 일본에서는 신혼집을 월세로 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도쿄에서 1LDK의 월세는 평균 12만 엔, 한화 약 130만 원입니다. 보증금과 관리비를 포함한 초기 비용은 약 50만 엔, 한화 약 550만 원입니다. 이 비용 역시 남녀가 절반씩 부담하거나 부모의 지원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한국의 신혼집 마련 비용은 전세나 매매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2025년 1월 기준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은 13억 8천만 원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전세 가격도 평균 9억 원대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높은 주거 비용은 결혼을 준비하는 부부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신혼부부들이 전세 자금 대출을 통해 자금을 마련하는 경우가 많아졌고 부모의 지원을 받는 경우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결혼 비용을 남녀가 절반씩 부담하는 비율이 높아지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남성이 신혼집을 마련하고 여성이 혼수와 예단을 준비하는 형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결혼 반지와 예물입니다. 일본에서 약혼 반지의 평균 비용은 20만 엔, 한화로 약 220만 원입니다. 일본에서는 예물이나 예단 문화가 거의 없고 대신 결혼 반지와 약혼 반지를 간소하게 준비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예물 비용이 평균 1,000만 원입니다. 또한 예단 비용은 약 500만 원 정도로 여성이 부담하거나 부모가 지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비용 구조에서 일본과 한국의 가장 큰 차이점은 부모의 개입 정도입니다. 일본에서는 부모의 지원이 거의 없는 반면 한국에서는 부모의 재정적 지원이 결혼 비용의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이로 인해 한국은 결혼을 통해 경제적 격차가 더욱 확대되기도 합니다. 정리하면 일본에서는 결혼 비용을 남녀가 공동 부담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결혼식, 신혼집, 예물 등 모든 항목에서 반반 분담이 보편화되어 있죠. 반면 한국은 전통적인 성 역할이 남아있긴 하지만 최근에는 남녀가 함께 부담하거나 부모가 일부 지원하는 형태가 늘고 있습니다. 또한 주거 비용의 급격한 상승이 결혼을 준비하는 부부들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결혼을 포기하거나 혼인 시기가 늦춰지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여러분은 결혼 비용을 어떻게 분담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본식 반반 분담? 아니면 한국식 맞춤형 분담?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